시부모님 되실 분이 네가 여덟 살 연상이고 우리 아들 잡아먹었으니 애도 네가 키우고 돈도 벌어서 아들 뒷바라지 하라 해요. 요양원에 처박히고 싶으면은 입 함부로 놀리라고 계속 그러세요. 거기 넘어가지 마세요. 그럼 여덟 살 어린 여자 만나든가. 그러니까 뭘 잡아먹어. 식인종이야 뭐야. 아들 아까우면은 끼고 사세요. 어쩔 건데. 임신했는데 어쩔 건데. 당신 아들과 살고 있는데 어쩔 건데. 아주 그냥 요양원에 처박아놓고 그럴 거니까 조심하세요. 설탕물만 먹으면서 이 세상 하직하고 싶으신가요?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말하세요. 노년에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 조심하세요 하면 되죠. 아 진짜 그런 말을 듣고 가만히 계시지 마세요. 제발. 내가 봤을 때 너무 자기를 낮추고 지금 서방을 너무 이게 신격화하는데 나 그동안 좀 눈에 거슬렸거든요. 어차피 똑같은 남자예요. 뭐 학교를 어디 나왔든 어쨌든 간에 그냥 좆달린 남자라고 다 똑같아요. 별 차이 없어요. 크게 보면은. <laughs> 크게 보면 별 차이 없습니다. 그리고 위대한 남자 만난 거 아니니까 본인이 좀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고 사세요. 아시겠죠? 존나 욕 바가지로 먹기 전에. 아이고, 염병 떠네. 아들 한 명 더 있었으면 아주 그냥 하, 유세도 적당히 떨어야지. 지금 애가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 뭐 환불할 거야 어쩔 거야. <laughs> 어쩔 건데. 그러니까 이분이 당당해지셔야 되는데 꽈추교는 원래 그렇게 말을 한다. 어디 병신 반푼이 같은 것도 아들이랍시고 네가 내 아들을 잡아먹었으니 어쩌고 저쩌고 그 지랄을 하는데 똑같아. 다른 엄마들도 똑같고 아들 가진 유세 부리고 그러는데 하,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어. 그 잘난 당신 아들이 나 좋다고 지금 애기도 이제 낳을 건데 <laughs> 같이 살림 차리고 있는데 어머니는 그렇게 못하잖아요. 어머니는 여덟 살 어린 남자 못 꼬시잖아요. 그놈의 꽈추교는 다 그냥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이다. 시어머니랑 살아 남편이랑 살지? 그거 뭐 자꾸 신경 쓰고 그래. 할망구를 갖다가 배 들이밀고 그러면은 어? 당신 손녀가 있는데 어쩔 건데. 어? 뭐 어쩔 건데. 늙은 할망구가 어쩔 건데. 좀 당당해져요. 당당해. 뭐 이렇게 항상 아, 내가 위대한 남자를 만나서 나는 숙이고 살아야 되고 애도 내가 스스로 알아서 키워야 되고 이게 너무 커요. 근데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땐 그냥 남자일 뿐이에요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발목 잡은 사람 취급해서 자꾸 작아진다. 뭘 작아져 작아지게. 그거는 삭스를 하기 전에 생각했었어야지. 그러면 젊은 남자 발목 잡는 거니까 삭스도 하지 말았어야지. 응? 할 거 다 하고서 지금 뭐 하는겨? 이거를 한 십 년만 지나서 생각해보세요. 내가 왜 그랬을까? 왜 이렇게 작아졌을까? 생각해보세요. 내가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살았을까? 그러니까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땐 되게 답답하거든요. 이 상황이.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당당해져야지. 응? 네가 뭔데 뭐 대단한 남자라고. 너 무슨 뭐 재벌 삼 세야? 그런 거 아니잖아. 재벌 삼 세 아니면은 뭐 학교를 뭐 어디 나왔던 간에 다 그냥 월급쟁이일 뿐이에요. 결국에는.
그래가지고 한 마흔여덟 살에 명예퇴직당하는 그런 존재라고요. 아니 좀 내가 못나도 당당하면 안 되나? 그렇잖아요. <laughs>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존나 잘생기고 어리고 돈 많은 남자를 만나는데 내가 그냥 늙고 살찌고 성질도 더럽고 이런데 내가 왜 작아져야 되나요? 내가 좀 당당하면 안 되나요? 뭐 병신 같은 것들도 아주 당당하게 얼굴 들이밀고 사는데 왜 나라고 그렇게 살면 안 되나요? 학교 좋은데 나와도 그냥 일론 머스크 아니잖아요. 그냥 잘 풀려봤자 이제 대기업 노비가 되는 것인데. 나도 나 잘난 맛에 산다. 시아버지가 뭐라고 해서 아들 반품한다고 했음. 아, 어쩔 건데 지금 결혼했는데 호적이 지금 더럽혀졌는데 어쩔 건데 다시 총각 되나? 물은다고 해서 총각 되나? 어쩔 건데 당신 며느리인데 어떻게 될, 어, 뭐 어떻게 할 거야? 노인네가 무슨 힘 있다고. 남자는 여덟 살 어린 여자 만나도 저런 꼴을 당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성별 바뀌었다고 위축되지 말라. 이미 끝났는데 뭐 어쩌라고 게임 끝났는데. 내가 능력이 있어서 여덟 살 어린 남자랑 사는데 어쩌라고 <laughs> 배 들이밀고. 그러니까 이분 너무 위축돼가지고 아주 그냥 위장이나 줄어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자존심이나 줄어들고 <laughs> 당당함 줄어들고. 어, 혹시 너네 엄마까지 나왔습니까? 너네 엄마? 어, 채팅을 못 읽었는데. 그러면 본인은 그러면 되겠네. 너네 아들 하면 되겠네. <laughs> 너네 아들. <laughs> 할머니 아들. 뭐 니네 엄마 했으면 아줌마네 아들 이렇게 하면 되지. 지인 중에 시어머니가 의사 아들 유세를 그렇게 하더니 아기 낳고 손자 안 보여주니 태세 전환. 그래서 잘해줬다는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. 이미 당신네 디엔에이가 여기 뱃속에 들어있는데 어쩔 건데. 안 보여주면 되죠? 똑같이 돌려주시면 됩니다. 밥상도 엎어야 되냐? 밥상 엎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? 반찬 별로 없을 때 다과상, 빵이랑 약간 <laughs> 보리차 이런 거 <laughs> 간단하게 좀 안 깨지는 거 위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미역국 같은 거 좀 따기 힘들지 않을까요? 그렇네. 육개장은 더 힘들겠죠? 그런 거, 아, 안 돼, 안 돼. 아무튼 요즘 물가도 장난 아니니까요. 반찬, 국 있고 이런 거는 엎으시면 안 돼요. 더글로리에서 송혜교 엄마가 삼겹살 불판 엎어. 그거 좋지 않습니다. 치우기 힘들어요. 밥상 엎지 말고 당당히 나가달라고 해라. 맞아요. 맞아요. 나가주세요. 경찰 부르기 전에. 더러운 꼴 보기 싫으면 나가세요. 험한 꼴 보고 싶으세요? 나가라고 하면 되죠. 아, 좋네요. 아, 그 밥상은 너무 좀 그렇다. 어지간하면 말로 해결하자. 이 결혼 모르고 이혼하면 할매 아들은 애 딸린 이혼남 되고, 그럼 진짜 하자 있는 사람 만나거나 영원히 엄마랑 살게 돼. 그쵸? 아니면은 자기의 임신시킨 여자 버린 쓰레기가 되는 건데요. 그거 누가 모를까봐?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데. 그럼 또 물어보살 가가지고 눈물 콧물 짜면서 하면 되지. 어디 회사 다니는 누구는 나랑 결혼을 약속하고 이러면서 줍자고 그러면은 바로 그냥 나락 보관소 이런데 유튜브에 얼굴 그냥 실명하고 얼굴 딱 나오고 그런다니까. 뭐 어쩔 건데.
이건 무르기도 힘들어요. 나 아줌마 아들한테 단단히 일러두세요. 니네 엄마 개빡치게 하지 말라고. 다 기분 나쁘다고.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. 태교해야 되는데 너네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. 개빡친다. 빨리 밖에 나가가지고 구구 크러스터 사오라고 하세요. 궁뎅이를 뻥 차면서. 자기 아들한테 연상 여자랑 싹스하지 말라고 하든가. 그 할머니 짱나. <laughs> 짱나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 감기라서 먹으면 안 되는구만. 그거 되게 진하던데. 벤앤제리? 벤앤제리스인가 제리인가. 이거 이거 이거를 사오라고 하세요. 원 플러스 원 세일할 때. <laughs> 예비 남편이 자기 엄마 편들면은 그거는 뭐 그 결혼은 못 하는 거죠. 끝내야죠 뭐. 굳이 굳이 지금 엄마 편을 들겠다는데 나는 그런 남자 솔직히 내가 애 혼자 키우는 한이 있어도 그런 새끼랑은 겸상 못합니다. 기죽어서 듣고 있으면 안 된다. 듣지 마 그냥 <laughs> 하면서 듣지 마. 나 지랄 좀 해줘야 돼. 아주 그냥 지게 무슨 아, 뭐라도 됐냐. 나이 먹으면 진짜 부질없는 게 고졸인데 천만 원 버는 사람 있고 이렇게 명문대 나와가지고 삼백 버는 사람 있고. 그냥 인생을 길게 봐야 돼요. 진짜로. 좋은 학교 나오면 물론 뭐 어느 정도 괜찮게 살 확률 높긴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다. 마흔여덟 살 때 정리해고 당한다. 돈 버는 거랑 학력이랑 진짜 별개라니까. 아, 진짜로 건물주는 존나 무식한 사람인데 거기 그 상가에 세에 들어있는 사람은 서울대 나온 사람이야. 서울대 나온 치과의사고 건물주는 존나 무식한. 그렇습니다. 예. 아 진짜요? 하버드대 나와서 삼백 버는 사람 봤어요. 하버드대 나와서 자기 귀농한다고 <laughs> 그런 사람 있지 않나요? 시골 가서 살 거라고? <laughs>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.